안녕하세요. 리버티입니다. 오늘은 제가 방문한 청도비비원 영상입니다. 함께 보시죠.
5월달 넘어가면 어버이날, 스승의 날 이때 체크해요.
맞아.
그러니까 이때 딱
음. 음. 이거? 이거? 가운데 쪼끔 작으면서 아담한 거.
붉은색 하나도 없죠, 그죠?
네.
근데 이게 보면 잎 뒤에 붉은색이 보이잖아요.
네네네. 어.
이게 잎 앞면까지 타고 올라오도록 외국에서는 그렇게 육종을 지금 방향을 잡고 있어요.
음.
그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아직 거기까지는 좀 안 힘들겠나. 왜냐면 그런 품종이 없으니까.
음.
그런 품종이 유사한 게 있어야지 거기서 출발해서 그렇죠.
모체가 없음.
그 형질이 조금이라도 나타나는 것들. 이 앞쪽으로 이렇게 붕 이렇게 타고 올라오는 게 있어요.
네.
이게 안쪽으로 이렇게 뒤쪽만 아니고 앞에도 타고 올라오는 그런 품종이 저, 저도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출발해도 어려워요, 그게.
시간도 오래 걸리겠죠.
그렇죠. 이, 이 전체적으로 퍼져 올라가야 되니까.
어.
원래 지금 실을 만들고 있잖아요. 수분 작업을 해서. 지금 수분했는 걸 가을에 파종해서 바로 1년 넘었는 거예요.
1 년 넘었는데 요렇게 쪼끄매요?
아, 1년, 가을까지는 안 됐으니까 1년 안 됐네요.
그래도 엄청 조그맣네요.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물 관리를 하고 비료 관리를 해야 되는데 비료를 안 줘서 이래요.
어.
비료를 조금 주면 빨리 커요. 이 같은 모종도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잖아요.
네.
그죠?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직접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조금 이렇게 잎이 하트모로 잘 빠졌거나 일단 작고 단단해 보이죠. 그죠?
네네.
근데 이런 데서 무늬가 들어가야 되죠. 보면
그러면 크다가 무늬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3 번째, 4 번째 잎부터.
있는데 그런 경우는 조금 덜하죠.
처음에 나올 때부터 아예 그냥 무늬가 나와요?
예. 요게 이제 작은 것만 제가 요 중에서 옮겨놨는 것들이에요.
음.
작년 가을에 파종해서 이렇게 잎이 단정한 것만 약간 힘이 있는 거죠.
음.
그죠?
네.
근데 요 중에서 무늬 있는 게 이제 조금 더 전망이 좋은 거죠.
어. 요런 거는 멀리서 봐도 약간 티가 나네요.
그죠? 이거는 이제 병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특성이 꼬이는 건지 저도 모르겠네요.
어 웨이브.
예, 아도
음. 근데 요 옆에 거 요런 것도 예쁘네요.
그렇죠. 이 한 개 한 개 보면 이뻐요.
음. 선생님 그럼 이거는 육종하면은 몇 년 정도 키워야 성체가 되나요?
예.
기본 3 년 이상 키워야 되나요?
요게 작년 가을 2021년 가을 파종 저거는 2020년 가을 저쪽 뒤에 저기는 2019년 가을 저게 3년 됐는 거죠.
네. 네. 20 년. 어. 네.
아, 3년 차에는 꽃도 올라오고.
그렇게 지금 다른 거는 2년 만에 꽃 폈는 거죠.
네.
여기 밑에 보면.
네.
이건 작년이고 재작년 거저 꽃 피고 있잖아요.
네네네.
저 뒤에 거는 3년 됐으면 거의 다 꽃이 올라왔죠.
음.
그렇게 2년만 키우면 성체가 되죠.
그럼 겨울에 월동은 밖에서 잘 되겠네요.
겨울에 잎이 없어지는 게 단점이긴 한데 야생초니까 밖에서 이제 꼿꼿하게 잘 살아가죠.
꽃밭에. 네.
아름다운 비비추가 모여있는 청도비비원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